안녕하세요. 쉽고 빠르게 요약해주는 주야호입니다. 오늘의 증권 시황입니다. 미국 삼 대 증시는 주간 실업지표 부진에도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 투자 기대감 지속, 삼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 호조 등으로 경기 모멘텀이 강화될 것이라는 전망에 힘입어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수치로는 변동성 지수인 브이아이엑스가 십칠 퍼센트로 내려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돌아갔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채권금리 하향 안정화에 고무된 시장과 부양책 기대로 성장주와 가치주의 전반 강세는 국내 시장에도 적용되길 기대합니다. 제이피모건은 비트코인 변동성 감소로 기관 투자 관심 커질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구글은 카카오 모빌리티에 오백육십오억 원 투자하고 기술, 플랫폼 등 전략적인 협업을 진행합니다. 메드팩토는 신약 관련 호재로 우상향 궤적을 그릴 것이라는 키움증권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키움증권은 코오롱인더가 산업자재 부문의 주력 제품인 타이어코드의 물량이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며 전방 업체들의 수요 증가에 기인하는 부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